천십삼 임시총회 소집 허가에 의해 임시의장을 선임해야 하는데 어, 연맹 관계자 여러분께서 변호사 어, 문광신 변호사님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찬성하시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지금 다섯 명이 참석인원 여섯 명 중 다섯 명이 찬성했습니다. 그러면 임시의장으로 선출되었음을 말씀드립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임시의장으로 선출된 에, 문광신 중앙대의원입니다. 어, 법원의 허가에 의해서 임시총회를 개최할 때 어, 종전의 대표자나 이사장은 의장이 될 수 없고 임시총회 소집을 요구한 대의원이 법인의 기관으로서 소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소집 요구한 대의원 중에서 임시의장을 선출해도 해도 적법하다는 것이 대법원 판례입니다. 어, 따라서 본인이 본 사단법인 한국산악마라톤연맹 대의원이자 또 법인의 기관으로서 임시의장 수행을 수락합니다. 다시 하세요.
아, 성원 보고를 다시 드리겠습니다. 재적대의원 삼십일 명 중 위임 열 명과 직접 참석자 칠 명이 재적대의원 과반수 출석으로 성원이 되었음을 보고합니다.
이 차 성원 보고죠.
예.
어, 대의원 삼십일 명 중 직접 출석자 여섯 명, 그 다음에 대리권 이임 열 명 해서 도합 열여섯 명이 출석해서 어, 정관 제이십사 조에 규정된 대로 재적대의원 과반수가 출석해서 성원이 됐습니다. 방금 그렇게 성원 보고를 받았고, 어, 그래서, 어, 지금부터 사단법인 한국산악마라톤연맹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구일자 임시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본법인의 정상화를 위해서 이사 구인과 감사 일 인을 선출하기 위한 임시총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오늘 이렇게 총회를 개최하게 된 것은 대의원인 박충규, 문명환, 박근우, 권영장, 문광신, 허영범, 조윤구, 남규현, 박정림의 공로가 있었고 이들의 노고에 감사 말씀 전합니다. 어, 더구나, 어, 이 자리에는 현재 본연맹의 유일한 이사이자 또 대표인 송건식 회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자, 계시면 일어서 주십시오.
네. 그간 우리 송건식 회장님이 연맹을 잘 이끌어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오늘 일부러 이렇게 시간 내서 이렇게 출석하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본 연맹이 더욱 발전하기를 기대하고, 어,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오신 대의원님들과 또 앞으로 선출된 이사 및 감사분들의 적극적인 협력과 참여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개인 인사말을 끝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 박충규는 서울 북부지방법원에 이천십팔 가합 이공삼삼구호로 이사 강대창, 김경선, 김민아, 송, 박건식, 송혜영, 유성남, 장현철, 조준희를 이사로 지연옥을 감사로 선출한 결의의 효력을 정지한다라는 가처분 신청을 했어, 했고, 그래서 북부지방법원은 이천십구 년 일월 삼일 이사 감사 선출 결의의 효력을 정지한다라는 가처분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후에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서울 북부지방법원은 이천십구 가합 이일일팔일호로 이일일팔일호로 이천십팔 년 시월 십삼일자 임시총회에서 강대창, 김경선, 김민아, 박건석, 박건식, 송혜영, 유성남, 조준희, 장현철을 각 이사로 지연옥을 감사로 선임한 결의는 무효라고 무효임을 확인한다라는 그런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그래서 박충규를 비롯한 팔 인의 대의원은 서울 북부지방법원에 임시총회 소집 허가 신청을 했고, 그래서 서울 북부지방법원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일 이천십구 비합 일공일삼 호로 신청인 박충규, 문명환, 박근우, 권영장, 문광신, 허영범, 조윤구, 남규현, 박정에게 이사 구임 감사 일 인의 선임을 회의 목적으로 하는 사단법인 한국산악마라톤연맹의 임시총회 소집을 하는 것을 이들에게 허가한다라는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 신청인 대의원 두 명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구일 오후 세 시 이 장소 참목장 식당인가요? 이 장소에서 이사 구임과 감사 일 인을 선출한다라는 임시총회 소집 통보서를 여러분한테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임시총회가 개최되기에 이른 것입니다. 예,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하고 감사 후보 권영장을 상대로 에, 무기명 비밀투표로 이사 및 감사 선출을 표결을 할까 하는데 대의원 여러분들 이의 없습니까?
이사 두 명 및 감사 한 명 선임 및 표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회장 일 인, 부회장 이 인, 이사 육 명, 총재 포함해서 감사 이 인이라고 규정되어 있고, 정관 십이 조에 의하면 임원은 회원 또는 회원인 단체가 추천한 이사 중에서 선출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회원인 각 대의원들이 추천한 이사 후보는 어, 저기 나왔다시피 열 명입니다. 어, 이사 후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사 후보 문광신, 이사 후보 국정환, 이사 후보 박충규, 이사 후보 성주헌, 이사 후보 박헌규, 이사 후보 문명환, 이사 후보 유상기, 이사 후보 박근우, 이사 후보 강성길, 이사 후보 송권식, 감사 후보 권영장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사들이, 이사, 이제 대의원들이 이사 후보를 추천했습니다. 자, 이 아홉 명하고 감사 후보 권영장을 상대로 에, 무기명 비밀 투표로 이사 및 감사 선출을 표결을 할까 하는데 대의원 여러분들 이의 없습니까? 네. 이건 뭐 거술할 수 없고 투표로 해야 됩니다. 무기명 비밀 투표로 어, 하는 것이고, 어, 이제 특히 그 본연맹이 정관이 어, 초창기에 좀 크게 이제 산악 산림청 허가를 받은 정관인데 그 유일하게 살아있는 정관입니다. 그 정관에 미비된 사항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그 대의원 의결을 위임한다는 규정이 없습니다. 다만 부칙에, 정관 부칙에 이 정관에 규정되지 아니한 사항은 민법 규정에 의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민법 규정 뭐냐면 민법 칠십 조 이하로 해서 법인 규정입니다. 민법 칠십삼 조 이 항에 의하면은 법인의 구성원인 사원은 서면이나 대리인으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규정하고, 칠십오 조 이 항에 의하면은 이렇게 대리인으로 하여금 결의권을 행사할 경우 그 당의 사원은 출석하는 것을 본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본법인의 임시총회에 적용해서 다른 일정이 있거나 코로나십구 사태로 출석이 곤란한 대의원들로부터 위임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표결권을 일 인만으로 위임장을 받아서 아까 그 위임장을 내신 분이 아홉 명, 열 명인가요?
열 명.
열 명입니다. 그렇게, 그렇게 해서 오늘 직접 출석한 대의원은 문광신, 박충규, 문명환, 송권식, 박근우, 또, 아, 문흥주,
김희경.
김, 김희경 이렇게고, 어, 이렇게 했고, 나머지 열 명은 문광신 대의원에게 이사 구인하고 감사 일 인의 선임에 대한 표결권을 위임했습니다. 제가 대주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문광신 대의원은 열 개의 표결권이 있는 것입니다. 정확히 녹음하고 그 속기를 해주세요. 어, 본 정관에는, 본법인 정관 이십사 조에는 의결 정족수는 대의원 과반수 출석으로 성원되고 출석 대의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현재 출석한 대의원은 직접 출석자 여섯 명이죠.
네.
네, 여섯 명, 일곱 명을 포함해서 의결권 위임장 제출 열 명, 그래서 십칠 명입니다.
일곱 명.
그, 어, 삼십일, 그 십칠 명이고, 그 십칠 명의 과반수는, 어, 아홉 명입니다. 그래서 아홉 표 이상의 득표를 해야 이사 감사로서 당선되는 것입니다. 그 투표용지에 기자, 기재된 이사 후보에 찬성은 찬성란에 공표, 반대를 한다면 반대란에 가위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한 사람한테 공표, 가위표 동시에 하면은 그 무효입니다. 지금부터 투표 개시 선언을 합니다.
나눠주세요.
아, 이미 받으신 분 계시군요.
김희경 계장님. 네, 열장 맞습니다.
열 장 맞습니까?
예, 예.
그러면 열 장을 갖다 넣, 넣으세요. 자, 투표 안 하신 분 계십니까? 네. 자, 투표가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투표 종료 선언을 해도 될까요? 네. 이의 없습니까? 어, 이의 없으시다라면은 투표 종료를 선언하고 개표 개시 선언을 합니다.
이제 개수를 세어보십시다.
네.
오, 육, 다섯, 열둘,
그, 그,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개.
한 번에 열, 열여섯 개나 모두? 한번 다시 재어봐.
기, 기권한 거 하나 있잖아요.
아니, 기권한 것도 들어있으리라고.
왜 열여섯 개죠? 열 개고. 아, 기권했잖아.
기권한 건 여기 넣지 않았나요?
기권 넣죠. 그거 보세요. 아예 없는 거. 그,
하나, 둘,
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개입니다.
열여섯 장이면은
저기 저 변호사님 안, 안 했죠?
열여섯 장.
변호사님 안 했어요. 변호사님 안 했어요.
자, 자, 자기만 빼는.
예. 그 대리, 대리, 대리 이임 받은 열 장만 했어요.
아, 내 거 안 했구나.
<laughs>
기, 기권표도 여기 있는데 뭐.
내가, 내가 돼지 소품. <laughs> 아, 예, 예. 제가 안 해, 그, 이임 받은 것만 열 개 했군요. 예, 예. 안 하고. 예, 예. 아이고. 이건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예. 정확히 해야 되는 거니까. 맞습니다. 그거 집계표가, 집계표를 그 집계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기권표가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집계표 있어요.
응.
앉아서 그거 다 세보세요.
그리고,
다 하고 송원식만 빼면 되겠네. 똑같아요. 예.
응, 똑같은 거.
똑같아요. 예.
응.
기권이 하나.
응, 어. 다음에,
참관인.
김선생님.
예, 문명환.
그건 비밀이겠다. 이렇게
여기 사인하세요. 저는 서명할게요. 응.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립니다.
개표가 완료됐습니다. 열여섯, 열일곱 명이 출석했는데 투표는 십육 명만 참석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 투표한 사람은 열여섯 명이기 때문에, 어, 총 열여섯 명 중에서 몇 표, 어, 나 그것만 발표. 이사후보 문광신, 이사후보 국정환, 이사후보 박충규, 이사후보 성주헌, 이사후보 박헌규, 이사후보 문명환, 이사후보 유상기, 이사후보 박근우, 이사후보 강성길, 감사후보 권영장, 이 아홉 명의, 아홉 명의 이사 후보와, 후보는 찬성 십육 명, 십육 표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감사후보 권영장 찬성 십육 표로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이렇게 이제 이사 아홉 명과 감사, 아, 한 명이 선출됐습니다. 지금 그 이사 및 감사로 선출되신 분들은 잠깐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 후보자들, 당선된 이사 감사 후보자들 동 경례. 아무튼 그 이사로 당선되신 분들 또 감사로 당선되신 분들 앞으로 본 그 사단법인 한국 산악 마라톤 연맹의 정상화 및 또, 어, 왕성한 활동과 또, 어, 모든 업적을 잘 이루어 나갈 것으로 여러분들이 그 과정에서 하실 역할이 큽니다. 잘 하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리로 들어가 주십시오. 본 법인의 정관 십이 조에 의하면은, 어, 대표자인 회장은 이사회에서 선출하고 총회에서 인준을 받는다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총회이기 때문에 총회에서 회장 선출에 대해서 이사회에 위임을 하여 주시면 그게 정관 규정상 인준을 하는 것으로 됩니다. 그래서 이 건은 회장 선출 이사의 인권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분은 손을 들어주십시오. 이거 투표를 하려면.
예, 어, 대의원들 모두가 다 회장 선출에 대해서 이사회에 임하는 것으로 이렇게 했고, 어, 정관, 그것도 정관을 언급을 하겠습니다. 그 정관 이십팔 조 이사회는 임원의 선임에 관한 것과 총회에서 위임을 받은 사항을 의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특히 대표권을 가진 회장을 선출하는 것에 대하여 총회에서 방금 인준하고 위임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회장 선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관 제삼십 조에 의하면은 이사회는 재적이사 과반수 출석과 출석이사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선출된 이사가 아홉 명이고 아홉 명이 재적이사입니다. 그 중에 과반수이기 때문에 다섯 명 이상이 출석해야 됩니다. 다섯 명 이상은 충분히, 어, 나오셔서 예, 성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사의 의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원이 됐기 때문에 회장 선출을 하기 위한 안건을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회장은 정관에 보면은 이사 중에서 선출하는 것이고 이사 아홉 명 중에서 회장 한 분을 선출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 회장을 누구로 할 것인지 추천을 받겠습니다.
박충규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예. 박충규 이사님을 회장 후보로 추천한다는 추천이 들어왔습니다. 또 다른 분 추천.
네, 네, 동의합니다.
예. 어, 그러면은
네, 동의합니다.
어, 뭐 채, 채청하고 뭐 이의 없으면 다 됐지요. 예. 그러면은 그, 어, 박충규 이, 이사를 회장으로, 회장 후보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음, 어, 회장 선출도 이사 아홉 명 중 과반수 이상 찬성으로 해야 됩니다. 자, 어, 이사 여러분들만 손 들어 주십시오. 박충규, 어, 회장 후보 회장 선출에 찬성하시는 분 손 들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명. 예, 아홉 명 정. 어, 이사 구인 중 아홉 명이 찬성했기 때문에 박충규, 어, 이사님이 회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다음은 그 본회 그 총재를 또 총재를 두도록 되어 있습니다. 총재는 어 이게 임원에 보면은 이게 지금 이사 중에서 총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이사 중에서.
예.
어, 그렇다면은 본 사단법인 한국산악마라톤연맹 총재를 누구로 했으면 좋을지 자 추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문명환님을 소개합니다.
예, 문, 문명환을 총재 후보로 추천한다는 의견이 들어왔습니다. 또 다른 분 추천하실 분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 문명환 이사님을 총재로 선출하는데, 총재로 하는데 예, 동의하시면, 찬성하시면, 찬성하시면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이사 대부분이 다 찬성을 했기 때문에 어, 본 사단법인 한국산악마라톤연맹의 총재로 문명환 이사님이 선출됐습니다. 여러분 박수. 자, 그 다음에 부회장 상임이사는 회장이 그 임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회장한테 위임할까요?
네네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또 심의할 안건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 다른 심의할 안건이 없으면 이사회를 폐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습니까?
예, 예.
이의가 없기 때문에 본 한국 사단법인 한국산악마라톤연맹 이사회를 폐회합니다. 자, 이사로 당선, 이사로 감사로 당선된 분들은 나와주셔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증거로.
이사가 아니구만. 연주로 했습니다.
김경재요.
그건 안 돼. 그러면 나오면 끝이야.
자, 웃으세요.
네.
<laughs>
아니, 아니 여기 저기
잠깐만, 저도 하나 찍게.
다시 한번
네.
우리 고향에서 나오신 분이 가운데서.
아니, 아니, 아니.